오늘의 뜬 뉴스 살펴봅니다. 시사평론가 김종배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칠월 십사일 치러지는 새누리당 전당대회. 지금 서청원, 김무성, 김무성, 서청원 사생결단식 경쟁이네요.
뭐 요즘 날씨가 더운데요. 이 날씨보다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거의 뭐 그러니까 언론 그 묘사를 보면 진흙탕 싸움 뭐 이런 묘사까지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뭐 전과기록 공개를 뭐 해야 된다, 여론조사 조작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같은 당 안의 경쟁이라기보다는 거의, 거의 뭐 여대 야 싸움 같은 이런 양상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게 뜨겁게 과열되는 배경은 뭐라고 분석됩니까?
그러니까 서청원 의원과 김무성 의원으로 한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서청원 의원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예.
서청원 의원이 며칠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일 년여밖에 안 된 박근혜 정부를 레임덕에 빠뜨리고 스스로 정권의 후계자가 되겠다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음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은 정치적 레토릭이 아니라 실제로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친박 쪽에서.
예. 예.
이런 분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며칠 전에 나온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질렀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뭐 이 정치권에서는 거의 통설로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의 고정지지, 묻지마 지지가 최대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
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두 가지 데이터를 대입을 해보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거의 지금 미니멈 단계까지 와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김무성 의원이 당대표가 되고 비박의 활동 공간이 넓혀진다고 한다면 이 마지노선이 깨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음흠.
이 마지노선이 깨지면 박근혜 그 대통령과 박근혜 정권은 집권 기반이 흔들리고 레임, 조기 레임덕으로 빠질 수도 있다.
예. 예.
이런 그 친박 쪽에서 볼 때는 이런 우려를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당권을 비박에게 넘겨줄 수 없다. 이런 아마 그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흠.
김무성 의원 같은 경우는 뭐 그 차기 대권까지 노리고 있다는 게 거의 정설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요번에 당 대표가 되면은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공천권을 행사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칠삼공 재보선 이후에는 사실은 이렇다 할 만한 정치가 선거가 없는 거죠.
네.
그러면 그 롱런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이천십육 년 총선 때 공천권을 행사를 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차기 대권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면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이 당세를 넓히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예.
김무성 의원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또한 김무성 의원도 물러설 수가 없는 것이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목검 승부가 아니라 거의 진검 승부 양상으로 흐르고 있다.
예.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실제로 김무성 의원이 되느냐 서청원 의원이 되느냐에 따라서 청와대와 당의 관계도 실제로 많이 달라지겠죠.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청원 의원이 당대표가 된다면 이 당청 간의 긴밀한 협조 관계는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겠죠.
네, 예.
당연히. 근데 문제는 그 김무성 의원이 당대표가 된다고 한다면 그리고 차기 대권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대통령과의 차별화죠.
음흠.
문제는 그 차별화 행보를 어느 시점부터 밟을 것이냐라고는 시간의 문제는 남겠지만 거의 그건 필연이다.
예.
이렇게 된다면 그 청와대 입장에서는 여당의 협조 체제가 무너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우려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예, 예. 지금 판세는 어떻게들 이야기합니까? 정치권 안팎에서.
뭐 지금 뭐 조심스럽기는 합니다만은 또 지금까지 나온 걸로 봐서는 김무성 의원이 조금 앞서고 있는 것이 아니냐.
어허.
뭐 이런 지금 뭐 판세 분석은 나오고 있습니다만, 근데 문제는 또 어떤 그 당 조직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뭐 뚜껑은 뭐 최종 단계 가서 일단 열어봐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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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서청원, 김무성 두 사람 사이의 이 경쟁이라고 하는 것 외에 이번 전당대회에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있을까요?
지금 칠삼공 재보선하고 연결해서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거는 서청원이냐 김무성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여대 야라고 하는 구도에서 볼 필요가 있는데 칠월 십사일에 전당대회가 열려서 당대표 선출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네. 예.
그리고 보름 뒤에 칠삼공 재보선이 그 실시가 됩니다. 근데 경험칙으로 볼 때 일반적으로 당대표 경선 이후에 컨벤션 효과가 일정하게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예, 예.
이렇게 보고 또 여기에다가 새누리당 같은 경우는 당 혁신위원회라는 걸 또 꾸렸습니다.
이준석 전 비대위원이 위원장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일정하게 보름 간격으로 정치 일정을 짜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음흠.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 당 혁신을 주창을 하고 그래서 그 다시 칠월 십사일에 새로운 당대표가 선출이 되면서 뭐 새로운 새누리당을 천명을 하고 그러면서 컨벤션 효과를 계속 누려가면서 칠삼공 재보선까지 이어진다고 한다면 그래서 칠삼공 재보선도 일정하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네. 아하. 예.
최소한 원내 과반은 유, 그러니까 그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예.
이런 판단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전당대회를 이 재보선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사실.
그렇습니다.
뭐 우연히 날짜가 이렇게 됐을 뿐이지 뭐 일부러 그렇게 또 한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그리고 그 칠삼공 재보선의 공천 과정에 그 임태희 전 비서실장 뭐 일단 탈락이 됐는데 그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지금 이렇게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임태희 비서실장을 공천을 했을 때는 그거는 그 이런 표현이 적합한지는 모르겠지만 정치 공천으로 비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흠.
그래서 칠삼공 재보선의 구도가 정치적 의제가 다시 전면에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사실은 새누리당은 별로 반가워하지를 않는 것이죠.
예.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계속 하락 추세고 새누리당의 지지율도 하락 추세인데 여기서 뭐 다시 심판론이니 이런 그 정치 의제가 부각이 되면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도움이 될 게 없다.
예. 예. 아하.
이렇게 본다면 결국은 인물로 가는데 인물이라고 하는 것이 지역에 밀착되어 있는 지역 일꾼을 뽑는 것으로 가자라고 하는 선거 캠페인으로 이렇게 가야만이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그 재보선에서 선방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 여기서 사실은 임태희 전 청와대 비서실장은 별로 부응하는 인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음. 오히려 정치 논란을 키울 수 있다 이 말이군요.
네네.
그러면 초반에 나왔던 이른바 거물급 뭐 중진 차출, 뭐 전략공천 이런 얘기가 쑥 들어가겠네요, 지금은.
제가 볼 때는 그럴 공산이 있고요. 그 거물급 공천이라든지 전략공천 문제는 제가 볼 때는 서울 동작을이라든지 동작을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새누리당 같은 경우는 전략공천 지역으로 이미 지금 이제 그 분류를 해놨기 때문에 뭐 수도권 같은 경우는 일정하게 그게 그 나타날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은 뭐 열다섯 곳 재보선의 지역으로 보면 전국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음흠. 예.
이런 상태에서 전국적 단위에서의 정치 구도를 짜는 것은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반가워할 그런 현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음. 예. 그럼 전략공천을 하더라도 최소화한다.
그렇습니다.
동작을 하고 수원, 수원이 세 곳이나 되기 때문에 거기에 한두 곳.
네네.
지금 임태희 전 비서실장이 신청했다가 탈락한 곳은 평택이죠, 또.
평택을이죠. 예.
음, 그런 지역은 그냥 지역 밀착 일꾼으로 가겠다. 조용한 선거로 가겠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새정치민주연합은 어떻게 맞설까요?
근데 문제는요, 지금 새정치민주연합 같은 경우는 칠삼공 재보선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선거 캠페인 전략이라든지 선거 구도를 어떻게 짜겠다라고 하는 움직임을 지금 감지를 못하겠습니다.
어허.
지금 오히려 이제 공천을 둘러싸고 이 당내 계파 간의 어떤 힘겨루기 양상만 지금 비춰주고 있지 선거 구도를 이렇게 짜서 선거 캠페인을 이렇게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평가할 수 있는 근거조차 사실은 희박한 부분이니까 중앙당 차원에서 지금 너무 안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안철수계 대 뭐 그 기존의 민주계 이런 쪽의 어떤 그 경쟁 이것만 지금 부각되는 상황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요. 하루빨리 뭔가 컨트롤 타워가 가동이 되기 시작을 해야 되겠군요.
네네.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사평론가 김종배 씨였습니다.